안녕! 안녕하세요, 섭이는못말려 구독자 여러분들. 정말 오랜만에 뵙네요. 제가 지난주에는 오랜만에 쉬느라고 제가 영상을 그렇게 많이 안 올렸었는데 이번 주에는 또 빠듯하게 보낸 것 같습니다. 이천십육 년 제 목표를 말씀드리자면 구독자 오십만 명. 구독자 오십만 명만 돼도 소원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 또 공지해드릴 게 있다면은 어, 이천십육 년에는 영상을 매일 올리기보다는 저도 이제 제 여가 시간을 갖고 운동도 하고, 제가 요즘 진짜 매일 영상 올리느라고 건강도 너무 나빠지고요. 일단 몸이 너무 망가지니까 너무 힘들었습니다, 솔직히. 어, 왜 하루에 하나씩 안 올리냐 이러면서 화를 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좀 당황스러웠었는데, 이천십육 년에는 어, 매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어, 세, 네 개 정도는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요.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하다가는 진짜 몸이 망가져서 나중엔 진짜 영상 활동을 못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건강도 챙기고 좀 마음의 여유도 갖고 여행도 좀 다니고 이렇게 좀 이천십육 년을 보내고 싶습니다. 저도 뭐 집에서 맨날 촬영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밖에서도 촬영을 하고 또 광고 같은 것도 찍고 이러다 보면은 또 매일 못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그 점에 대해서 좀 네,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, 구독자 여러분들. 이번 주에도 어떤 영상들을 올렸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주에는 제가 영상을 열네 개나 올렸는데요. 페트병으로 권총 만들기, 이거 재밌으니까 꼭 보시고요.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패러디라고 해서 어, 여기서 쇼핑 크리에이터를 모집하는 이벤트를 했었고, 라면 고대 문자, 이게 참 재밌었죠. 그리고 제목 없는 노래라고 해서 제가 그냥 심심해서 만든 노래인데, 그리고 물을 흡수하는 컵, 그리고 자취생 노하우라고, 어, 이 자취생 시리즈가 제가 일 년 전에 촬영했던 겁니다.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제 구독자도 얼마 안 돼서 정말 재밌고 유익한 영상인데 노출이 많이 안 돼서 제가 다시 한번 업로드를 했거든요. 이거 꼭 보시고요. 이거는, 어, 나중에 커서 혼자 사실 때, 어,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꼭 한 번씩 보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이 마가린밥, 이게 에스엔에스 상에서 사람들이 많이 궁금했던 그 요리인데 제가 한번 만들어 먹어봤고요. 그 다음에 풍선으로 여러가지 실험들을 했었고, 떡국을 만들어 먹었었죠. 어, 영상을 정말 많이 올렸네요. 이번 주는 열네 개나 올렸는데 이 자취생 시리즈 덕분에 좀 영상을 많이 올리게 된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어제로서 이 자취생 시리즈는 끝났고요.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된다면 또 재밌는 시리즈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도 한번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사연을 읽어볼까요? 어, 여기다 실험 신청하시면 안 돼요. 어, 이분이 되게 많이 도배를 하셨는데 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도배하지 말아주세요. 저에게는 어느새 가짜 꿈과 진짜 꿈을 가지고 있어요. 제가 맨 처음에는 선생님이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. 선생님이 되자라는 목표를 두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.
어느 날 우울할 때 노래를 들었는데 정말 기분이 한층 더 좋아지고 슬픈 기분이 마법처럼 싹 사라졌어요. 그래서 우울할 때마다 노래를 듣곤 했죠. 그래서 어느새 가수의 꿈을 가지게 되었어요. 부모님과 동생 몰래 노래 연습, 춤 연습을 하며 가수의 꿈을 키워갔어요. 부모님이나 동생에게 말하면 창피하고 놀림거리가 될 것 같아서 지금까지는 제 꿈이 선생님이라고 말했어요. 제가 되고 싶은 게 가수라는 것을 부모님께 말씀드려야 할까요? 본인이 하고 싶은 게 가수면은 아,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돼요. 그 부모님이 반대를 만약에 하신다면 어, 그것도 본인이 잘 설득을 시켜서 어, 본인의 실력을 보여주고 뭔가 보여지는 게 있으면 부모님도 거기에 대해서 믿음을 갖고 어, 본인이 가수가 되고 싶다는 그런 의지를 부모님께 잘 보여주면은 뭐 전혀 문제가 될 게 아니라고 봅니다. 어, 그리고 친구들한테 놀림거리가 된다는 건 말이 안 돼요. 네, 가수 얼마나 멋있어요. 연예인이 되는 건데. 어, 그러니까 그 꿈 잃지 않고 꼭 꾸준히 노력해서 멋진 가수가 됐으면 좋겠고요. 여기 뭐 짝사랑 고민도 올리셨는데 어, 영어 학원을 같이 다니게 되면서 친해지게 됐대요. 근데 어느 날 횡단보도에서 한 칠 초 남았을 때 찐 적이 있었대요. 근데 그 애가 그걸 봤는지 카톡으로 너 초록불 칠 초 남았을 때 뛰었지? 다음부터 절대 하지마. 그러다 큰일 난다 라고 보냈대요. 오, 설레요. 그래서 그 이후로 그 애가 좋아지기 시작했고요. 이게 그냥 걱정일까요? 아니면 그 애도 저를 좋아하는 걸까요? 그리고 이제는 이사를 가서 고백을 하려고 하는데 해야 할까요? 뭐 이사를 가시게 된다면은 연락처라도 주고받으면 언제든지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네, 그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본인이 좋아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먼저 고백을 하세요. 아니면 정말 짝사랑만 하다 끝날 거면은 어, 그냥 진짜 조용히 <laughs> 지금처럼 한 사람을 바라보다가 그냥 끝나는 거죠. 짝사랑이라는 게 되게 슬픈 거예요. 잘 안 이루어지고. 용기 있는 자가 사랑을 얻는다. 용기를 갖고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을 하세요. 마음을 표현해야지 상대방이 알기 때문에 예, 꼭 표현을 하셔서 어, 뭐가 됐던 간에 표현을 하고 나면 속도 시원하고 후회가 덜 남아요. 그러니까 후회하지 마시고 이사 가기 전에 고백하시고 설령 안 됐더라 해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이쁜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사연 읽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. 저는 친구 사귀기가 무서워요. 학교에 있으면 꼭 한 명이라도 친구를 사귀어야 되는데 전 그게 무서워요. 왜냐면 친구가 다 배신 때려서요. 제가 A 친구를 사귀었어요. 그리고 친해지려고 학교에서 음식을 나눠 먹고 도와주고. 제 성격이 그런 거에는 진짜 안 맞거든요. 완전 뭐 같아서 이 성격 어떻게 안 하면 사회생활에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요. 근데 거의 대부분이 제가 해준 거를 다 받아먹기만 하고 저한테는 아무것도 안 주고 홀라당 뺏어먹어요. 그래서 그런 친구랑은 거의 한 달도 못 가요. 저는 외국에서 살아서 매년 학교를 옮길 수 있어요. 사 학년 때부터 지금 중일까지도 한 번도 제대로 된 친구는커녕 배신자밖에. 제가 무서워요. 사귀다 배신당할 것 같아서요. 선생님은 괜찮다고 사귀라고 하고 전 배신당할까봐 무섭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뭔가를 사람한테 준다는 거는 그냥 주는 거예요. 말 그대로. 다시 받으려고 생각을 하지 마세요. 본인이 이 친구가 좋아서 뭔가를 줬는데 그걸 다시 이 친구는 내가 이걸 해줬으니까 다시 나한테 뭔가를 해주겠지라는 그런 바람으로 사람한테 대한다면은 배신이라고밖에 생각을 못하죠. 네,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볼 때는. <laughs> 그거, 그 성격을 고치셔야죠. 그 본인이 그게 문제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걸 고칠 필요도 있습니다. 남 탓하기 이전에 본인이 왜 이렇게까지 됐는지를 먼저 생각을 하시고 본인이 고치셔야지 친구들도 사귀고, 어, 사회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뭘 자꾸 받아먹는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. 뭔가를 선물할 때는 정말 기쁜 마음으로 선물을 하세요. 사람이 사람 사이에서 실망을 한다는 거는, 어, 내가 이 친구한테 뭔가 기대를 하고 뭔가를 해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실망감이 돌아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뭔가를 줄 때는 그냥 아, 나 너 그냥 좋아. 난 내가 여유가 되니까 너한테 이거 줄래. 이런 식으로 그냥 대하셔야지. 아니면 난 너한테 이거 줬으니까 너도 나한테 뭐 줘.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본인이 힘들어요. 그리고 그런 거를 배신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더더욱 잘못된 거고요. 학교를 옮겨 다닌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. 그 환경에서, 어, 적응을 하지 못하시면은 어느 학교를 가도 똑같을 겁니다. 지금 주어진 환경에서 꼭, 어, 본인이 생각을 고치시고, 어, 친구들한테 좀 더 다가가는 그런, 어, 멋진 사람이 됐으면 좋겠네요. 제가 말한 대로 좀 고치시고 살아가다 보시면은 언젠가는 알게 될 겁니다. 어, 인간관계라는 게 원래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이 미워 보이고 좋아 보일 수가 있는 겁니다. 이런 친구 문제 같은 거는 내가 마음을 좀 넓게 쓰세요. 그러면은 친구들한테 좀 더 멋있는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정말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도 사연들을 읽어봤는데 정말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공통적인 고민은 다 인간관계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이제 스물여섯이죠. 스물여섯 살인데 친구들하고 정말 잘 지냅니다. 네, 제 나이 되면은 친구들도 잘 안 만나요. 네, 그냥 만나서 좋은 얘기하고 재밌게 놀기만 하지 만나서 뭐 이런저런 고민을 잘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. 제 나이가 되면은. 결국에는 본인 혼자 힘으로 살아가야 되는 세상이기 때문에 네, 친구들을 만나면은 그냥 재밌게 떠들고 웃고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를 풀고 그냥 헤어지고 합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이천십육 년에는 꼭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, 어, 본인에 대한 투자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남들을 생각하는 것도 정말 좋지만 우선은 나부터 챙기자. 이천십육 년에 나부터 챙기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본인이 제일 귀하고 소중한 존재니까요. 네, 꼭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이천십육 년도 화이팅 넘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들 섭이는못말려 꼭 구독자 오십만 명 되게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너무 재미없는 날도 있고 뭐 재밌는 날도 있는데 너무 재미없다고만 하지 말아주시고, 예, 재밌는 영상을 올리도록 최, 최대한 노력을 할 테니까 앞으로도 관심 갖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Happy New Year! 안녕!